오늘도 복된 아침 말씀 묵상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에 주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원하면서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5마리가 2 앗사리온에 팔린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말씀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나의 친구라고 부르신 말씀일 것입니다. 4절 말씀이었죠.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말씀은 성경에 소개된 매우 특별한 표현입니다. 구약에서는 오직 아브라함과 모세에게만 붙여졌던 칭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셨고 모세를 향해서도 자기 친구와 대면함 같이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예수님께서 나의 친구라 하신 말씀 속에는 다른 곳에서 발견할 수 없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세 가지 면에서 특별하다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친구는 위하여 목숨까지도 버리는 친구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님께서 친구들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내놓으셨던 그분이시죠. 특별히 그가 목숨을 내주셨던 그 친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중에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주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 특별한 의미는 예수님 그 친구를 위해 아버지 하나님의 비밀을 다 일러 주셨다는 것입니다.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그래서 그 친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신 진정한 친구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특별함은 결국 그렇게 해주심으로 그 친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풍성하도록 연결해 주었던 친구라는 점입니다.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일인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특별 호칭인 나의 친구라고 부르셨을까 하는 의문이 있습니다. 그렇게 부르셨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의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제자들이 장차 겪게 될 어려움들을 미리 주님은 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12장 바로 앞부분인 11장에 거듭해서 표현된 말씀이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라는 말씀이 반복해서 소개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으로 그들을 무섭게 책망하고 저주하셨던 말씀이지요. 이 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거세게 달려들었고 여러 가지 일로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노리게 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예수님께서 어느 날 귀신을 쫓아내셨을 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사역을 그들이 폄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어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이렇게 거친 대화를 주고받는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은 더 관심을 갖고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는 그들의 수가 수만 명이나 되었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엄청난 무리들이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당황했을 것입니다. 위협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제는 몇몇 소수의 종교 지도자들만 아니라 저렇게 많은 무리들이 우리의 선생이신 예수님 물론 우리들까지 공격할 것이라는 위기감에 젖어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때 예수님께서는 그 성난 무리들 앞에서 제자들을 향해 나의 친구, 나의 친구들이라 부르셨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주님께서 단순한 의미로만 제자들을 나의 친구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그의 친구들인 제자들을 위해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죠. 먼저는 성자 예수님께서 그의 친구된 제자들이 그 어떤 세상 권세 앞에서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겁을 내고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들의 대적들이 정체를 숨기고 가장하고 다가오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의 친구가 되면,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면 예수님께서 모든 숨겨진 것들, 가려진 모든 것을 다 드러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들이 진짜 누구인지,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낱낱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숨겨진 어떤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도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 말씀하신 대로 누룩, 그것은 겉으로 볼 때 그럴듯합니다. 화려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썩게 만드는 곰팡이입니다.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그것들은 곰팡이라, 그것들은 썩게 하는 것이라 하고 밝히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것들의 겉만 보고 겁을 낼 것 아니라는 것이지요. 뿐만입니까? 친구 되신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성부 하나님께서 그의 친구들을 위해 하실 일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쳐 줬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자세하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4절을 보십시오. 내가 내 친구 너에게 말하노니, 내가 내 친구 너에게 자세하게 얘기해 주겠다. 예수님께서 그의 친구 된 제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모든 것들, 하늘의 비밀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모든 것들을 알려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자가 누구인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는 사실, 특별히 지옥으로 던져 넣을 정말 권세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우리의 몸을 죽이는 자입니까? 예, 물론 이 세상에는 몸을 죽이는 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해치고 우리를 위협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두려운 존재인 것이 사실이지요. 그러나 그들은 죽음 이후에 우리의 삶을 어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들도 결국은 죽음이 정해진 우리와 동일한 피조물일 뿐이지요. 그보다 더 권세 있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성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그렇습니다. 혹 제자들의 목숨을 빼앗을 자가 세상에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자들의 목숨을 빼앗은 그들을 영원한 지옥에 보내버리는 권세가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분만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친구들인 제자들은 세상에 그 어떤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로 여겨주시는 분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제자들의 모든 것, 심지어 제자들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고 계신 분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에 하나님께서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제자들을 더 존귀하게 여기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너희 제자들은, 너희 예수의 친구인 제자들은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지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렇습니다. 그분 성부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하신 분인 것을 믿습니다. 이제 그분 성부 하나님을 예수께서 친구된 제자들에게 친히 소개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께서 소개해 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돌보신다 말씀하셨습니다. 뿐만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친구된 제자들에게 성령 하나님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11절 12절이죠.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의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에게 가르치시리라. 성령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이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려갔을 때 그들 앞에서 무엇을 말할 것인지 그때 그 자리에서 마땅히 할 말을 가르쳐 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까지 하셨지요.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이 말씀에 대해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 해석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권세 있는 사역임을 강조하신 말씀입니다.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다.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성령님의 역사. 그런데 놀랍게도 그렇게 권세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친구들인 제자들이 세상의 권세자들 앞에 끌려갔을 때 결코 침묵하고 계시거나 모른 척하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 오히려 그 성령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제자들을 그 곤경에서 건져내 주시고 돌보아 주신다고 약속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더 이상 세상의 권력, 권세자들, 그들의 수가 아무리 많다 해도 두려워하거나 겁낼 일이 아님을 분명히 믿고 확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께서 예수님의 친구인 제자들을 위해 특별 경호를 하고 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런 놀라운 성삼위의 역사가 오직 주님의 12 제자들에게만 아니라 우리 믿는 모든 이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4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그렇습니다. 12 제자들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모두 주님 말씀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님은 나의 친구라 말씀하셨고, 동일한 성삼위의 역사, 성삼위의 특별한 경호가 함께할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친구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이상 이 땅의 권세자들 앞에서 그리고 불의한 세력들 앞에서 두려워 떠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의 수가 수만 명이 된다 해도 수십만 명이 된다 해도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전능하신 그분의 친구 되었다고 말씀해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친구 되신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친구들아, 잘 들어라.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은 어떻게 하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나의 친구들아, 잘 들어라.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은 더 어떻게 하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모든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담대함으로 이제 이 세상에서 승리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참으로 염려와 걱정으로 가득한 이 세상, 불신과 원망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친구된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분명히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경호하고 계심을 확신하고 오늘도 세상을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남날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십시다.